자, 남선교회 한번 화이팅 하겠습니다. 남선교회!
평신도 수련회가 이제 이십여일 남았습니다. 우리 이번 수련회는 특별히 육백 명만 모셔서 선착순으로 은혜 받고 여기서 또 결단하는 그런 시간 됐으면 좋겠습니다. 우리 평신도 지도자들이 모여서 함께 이 어려운 시기이지만 함께 기도하고 또 말씀으로 재무장하면은 우리 안에 있는 이 어렵고 힘든 모든 고난들을 우리가 주님의 힘으로, 주님 주시는 은혜로 다 물리칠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. 이 코로나십구, 또 이런 장마, 또 무더위, 이런 모든 고난들도 우리를 떠나가듯이 우리가 우리 안에 있는 어렵고 힘들고 고통스러운 것들도 예수 안에서 이번 수련을 통해서 다 물리치는 그런 귀한 수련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이번 수련을 통해서 정말 코로나 시대를 넘어서 다음 시대를 준비하는 그런 우리 평신도 지도자들이 다 됐으면 좋겠습니다. 수련회에서 뵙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